2박 3일 여름휴가로 떠나기 좋은 남해 숙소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이제 남해입니다. 남해 삼동면에 위치한 all-inclusive 숙소입니다. 이곳에서는 조식은 물론 석식과 온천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럭셔리 휴식을 제공해요. 모든 투숙객은 별채탕을 1회 이용할 수 있으며 객실 내에 준비된 히노키탕에서 ocean view를 즐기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 조식 이용 시간은 오전 8시 30분과 9시 30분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메뉴는 정갈한 전복죽 정식이 나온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석식은 제철 모둠회 및 스키야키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객실은 1층부터 3층까지 준비되어 있으며 일부 객실에서는 ocean view 감상을 할 수 있어요. 객실 내에는 활동복과 가운, 어메니티까지 꼼꼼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7월 평일 기준으로 deluxe mountain view를 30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으니 실시간 가격은 우측 상단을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남해 어느날 펜션입니다. 남해 남면에 위치한 숙소로 시원한 ocean view를 자랑하기 때문에 커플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좋다고 해요. 바다를 바라보며 수영할 수 있는 야외 풀장과 전객실에 설치된 whirlpool에서 힐링해보세요. 펜션까지 편하게 올 수 있도록 픽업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조식은 빵과 쿠키, 주스, 커피 등 간단한 브런치 메뉴로 제공됩니다. 저녁에는 개별 테라스에서 남해 바다를 바라보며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어요. 객실은 총 4타입으로 마련되어 있으며 전객실 근사한 ocean view를 자랑합니다. 6월 평일 기준으로 퍼스트층 룸을 14만원대로 예약 가능하니 실시간 가격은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남해 고래의 꿈입니다. 다랭이 마을 5분 거리에 위치해서 여행과 휴식을 함께 즐기기 좋은 숙소입니다. 이곳의 모든 객실은 ocean view이며 개별 테라스가 있어 여유롭게 바다를 즐길 수 있어요. 남해 여행을 마치고 숙소에서 whirlpool 스파를 통해 피로를 풀어보세요. 투숙객에게는 웰컴 드링크 및 조식 세트가 제공됩니다. 샌드위치와 과일, 시리얼, 음료 등이 냉장고 내에 세팅되어 있어요. 저녁에는 개별 테라스에서 바베큐 이용이 가능합니다. 객실은 2인실과 최대 3인까지 머물 수 있는 다양한 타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6월 평일 기준으로 superior room을 8만원대로 저렴하게 예약 가능하니 실시간 가격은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여기 남해입니다. 남해 창선면에 위치한 풀빌라로 산토리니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객실에 따라 이용할 수 있는 시그니처 시설이 있는데요. 101호, 201호는 개별 풀빌라, 301호는 개별 자쿠지와 히노키 찜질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조식이 무료로 제공되며 저녁에는 테라스에서 바베큐를 맛볼 수 있어요. 객실은 딱 3개만 운영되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휴식이 가능합니다. 6월 평일 기준으로 301 자쿠지룸과 201 풀빌라룸을 22만원대로 예약 가능합니다. 실시간 가격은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그리드 1398입니다. 아름다운 남해바다와 로맨틱한 분위기까지 즐기고 싶다면 이 숙소를 주목해주세요. 이곳은 독특한 인테리어와 시원한 ocean view를 자랑합니다. 개별 야외 테라스에서는 노천탕과 바베큐 그릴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름다운 남해바다와 함께 로맨틱한 시간을 즐겨보세요.
시원한 ocean view를 자랑하는 거제도 펜션 소개 영상도 있으니 우측 상단을 확인해주세요. 아침에는 냉장고 안에 무료로 준비된 샌드위치와 과일, 시리얼, 음료 등을 조식으로 맛볼 수 있답니다. 객실은 101호부터 104호, 201호로 구성되어 있으며 호텔급 비품과 셀프 웨딩 소품까지 무료로 제공되니 편하게 이용해보실 수 있어요. 6월 평일 기준으로 슈페리어 더블룸 A를 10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멋진 ocean view에 무료 조식까지 제공하는 남해 숙소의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해요.